손흥민, WFP와 함께하는 이유는? 그의 특별한 다짐을 들어보세요. 쿠팡플레이가 유엔세계식량계획 United Nations World Food Programme 이하 WFP과 손을 잡고 기아 문제 해결과 식량 안보 강화를 위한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쿠팡플레이는 2일 2024 쿠팡플레이 시리즈 1차전이 열리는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지난달 31일 쿠팡플레이 WFP 파트너십 체결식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시작 전 열린 체결식에는 김성한 쿠팡플레이 대표, 신디 맥케인 WFP 사무총장, 그리고 WFP 글로벌 친선대사인 손흥민 선수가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손흥민 선수는 WFP 글로벌 친선대사로 재임명되었습니다. 쿠팡플레이는 WFP의 세계 기아 문제 해결을 위한 인도적 임무에 깊이 공감하며 글로벌 친선대사 손흥민 선수와 뜻을 같이하여 이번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손흥민 선수와 협력하여 빈곤과 분쟁 등으로 고통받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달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신디 맥케인 WFP 사무총장은 WFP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전 세계 식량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더욱 가까워지기를 바랍니다. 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김성한 쿠팡플레이 대표는 2024 쿠팡플레이 시리즈에서 유엔 세계식량계획과의 파트너십을 맺게 되어 영광입니다. 배고픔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는 신디 맥케인 사무총장님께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라며 수년간 글로벌 친선대사로 활동해온 손흥민 선수와 뜻을 함께하여 WFP의 임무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WFP 글로벌 친선대사로 더 오래 활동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WFP 친선대사로서 세계의 배고픔을 끝내고 평화와 안정을 도모할 수 있도록 계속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습니다. WFP는 기아가 없는 세상인 제로 헝거를 목표로 하는 세계 최대의 인도적 지원 기관으로 전 세계 120개국과 지역에서 분쟁, 재난, 기후변화 등 긴급 상황 시 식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4년은 WFP가 한국에서 지원 활동을 시작한 지 60주년이자 지원을 종료한 지 40주년이 되는 해로 한국이 WFP의 도움을 받던 국가에서 주요 공여국으로 성장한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지닙니다. 오센 노진주 기자. 바이에른 뮌헨의 베테랑 골키퍼 마누엘 노이어 38가 한국 방문에 대한 첫인상과 미래 계획을 밝혔다.
2일 한국 시간 독일 매체 키커에 따르면 노이어는 한국에 대해 정말 좋다. 처음 와봤는데 도착한 지 몇 시간밖에 되지 않아 많이 둘러보진 못했지만 서울은 깨끗하고 아름다운 도시인 것 같다. 모든 것이 잘 갖추어져 있다고 말했다. 바이에른 뮌헨 선수단은 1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했으며 이번 방한은 구단 역사상 첫 번째다. 한국에 먼저 도착해 선수들을 마중한 김민재는 동료들을 반갑게 맞이했다. 오는 3일 오후 8시 뮌헨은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손흥민이 소속된 토트넘 홋스퍼와 친선 경기 쿠팡플레이 시리즈 2차전을 치를 예정이다. 베테랑 골키퍼 노이어와 함께 토마스 뮐러, 자말 무시알라 등도 한국에 도착했으며 새로운 감독인 뱅상 콩파니도 함께했다. 유로 2024에 출전했던 해리 케인은 이번 방한 명단에서 제외되었다. 한국에 대한 첫인상과 함께 노이어는 새 시즌을 맞아 콩파니 감독의 지도에 대해 그는 매우 개방적이고 소통을 잘한다. 그래서 모든 것이 명확하게 전달된다며 가끔 개별 면담을 통해 내 관점을 듣고 싶어 한다. 첫날부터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졌다고 전했다. 독일 대표팀 은퇴에 대한 질문에는 휴가 중에 만난 독일 팬들이 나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다. 아직 은퇴에 대해 발표할 시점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답했다. 그는 내년 여름 뮌헨과의 계약이 종료될 예정이지만 현재는 다가오는 시즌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이다. 계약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마타이스 더 리흐트의 이적에 대해서도 언급하며 더 리흐트가 우리 팀에 있어 매우 기쁘다. 그는 기꺼이 경합하고 몸을 던지는 진정한 수비수다. 그러나 이적 결정은 구단의 몫이라고 말했다. 한편 독일 매체 아벤트 차이퉁의 기자 막시밀리안 코흐는 1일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김민재 초청으로 저녁 식사 팀 미팅이 있다고 전했다. 뮌헨은 아우디 서머 투어의 일환으로 8월 1일부터 5일까지 한국에서 프리시즌 일정을 소화하며 서울에서 토트넘과의 친선 경기를 포함해 오픈 트레이닝, 팝업 스토어 등 다양한 이벤트를 계획하고 있다. 2일 오후 6시부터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오픈 트레이닝이 진행되어 김민재를 포함한 뮌헨 선수들이 콩파니 감독의 지휘 아래 훈련하는 모습을 팬들에게 공개할 예정이다. 또한 바이에른 뮌헨의 방한 일정 동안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이벤트가 계획되어 있다. 2일 오후 6시부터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진행될 오픈 트레이닝 외에도 팬들과의 만남을 위한 사인회와 포토타임이 마련될 예정이다.
이 기회를 통해 팬들은 직접 선수들과 교감하며 팀의 훈련 모습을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다. 뮌헨은 또한 서울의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고 현지 팬들과의 교류를 통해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를 깊이 할 계획이다. 이번 투어는 단순한 친선 경기를 넘어서 한국과 독일 간의 축구 외교를 강화하고 두 나라 간의 문화적 유대감을 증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김민재 선수는 자신의 고향에서 팀 동료들을 맞이하면서 깊은 감회를 전하며 이번 방한이 자신의 축구 커리어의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자신의 고향에서 이런 큰 경기를 치를 수 있어서 매우 자랑스럽다며 이 자리를 통해 한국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팀과 함께 좋은 경기를 펼치겠다고 밝혔다. 바이에른 뮌헨은 이번 방한을 통해 글로벌 팬들에게 감동적인 축구 경기를 선사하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국제적인 교류와 지역 사회와의 소통을 강화해 나갈 계획이다. 8월 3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의 토트넘과의 맞대결은 이 특별한 여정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며 많은 축구 팬들이 이번 경기를 기다리고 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토트넘 홋스퍼와 계약을 체결한 양민혁이 첫 쇼케이스 무대를 갖게 된다. 양민혁은 31일 오후 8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토트넘과의 쿠팡플레이 시리즈 한 경기를 앞두고 팀 K리그 미디어 인터뷰에 나서 프로 첫 시즌의 올스타전 출전 기회를 얻게 되어 큰 영광이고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다. 양민혁은 K리그 1 12개 구단이 제출한 22세 이하 U-22 선수 12명의 후보 중에서 팬들의 많은 지지를 받아 쿠프령플로 팀 K리그에 발탁됐다. 최근 토트넘과 계약을 체결한 그는 이번 경기를 자신만의 쇼케이스로 삼을 예정이다. 양민혁은 이번 경기는 개인적으로 특별한 의미가 있다며 내가 앞으로 갈 팀의 경기를 유심히 보면서 오늘 경기에서 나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강원FC의 루키인 양민혁은 시즌이 끝난 후 강원에서 남은 시즌을 소화한 뒤 내년 1월에 토트넘에 합류할 예정이다. 그는 토트넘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손흥민 선수와 같은 한국인이 있어 많은 것을 배우고 의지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했다고 전했다. 한 달 전부터 영어를 공부하고 있다는 양민혁은 영국에 가서 팀에 합류해야 실감이 날 것 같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축하 메시지를 많이 받아서 기쁘다고 덧붙였다. 전날의 기자회견에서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 손흥민, 박태하 포항 스틸러스 감독, 이승우 전북 현대 선수, 주민규 울산 현대 선수들은 양민혁을 칭찬하며 그의 기량을 높이 평가했다.
양민혁은 정말 뜻깊은 칭찬을 받았다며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고 있다. 오늘 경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세리머니를 준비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골을 넣고 세리머니하는 것이 약간 부끄럽지만 이승우 형이 함께 하자고 제안해 주셔서 한번 준비해봐야 할 것 같다 오고 웃었다. 양민혁은 남은 시즌 동안 강원과 함께 리그 우승을 목표로 하며 토트넘 합류를 기다리고 있다. 그는 리그 우승은 자신 있다. 강원이 최근 좋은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남은 몇 경기에서 승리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강원에서 우승하고 기분 좋게 떠나고 싶다고 전했다. 긴장보다는 설렘으로 토트넘전을 준비하고 있는 양민혁은 내년에는 토트넘 소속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될 것이라 생각하니 매우 기쁘다며 미소를 지었다. 양민혁은 이번 쿠팡플레이 시리즈 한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며 자신의 향후 계획과 목표를 공유했다. 그는 경기가 다가오면서 많은 기대와 설렘이 커지고 있다며 이번 기회가 나에게 큰 도약이 될 것이라 믿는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시즌을 최선을 다해 마무리하고 토트넘에 합류한 후에는 팀에 즉시 적응하여 좋은 성과를 내는 것이 목표다고 밝혔다. 양민혁은 이번 시즌 동안 강원FC에서 배운 것들이 앞으로 토트넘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강원FC에서의 경험과 성장 덕분에 자신감을 얻었다며 토트넘에서도 그 경험을 바탕으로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싶다. 팀 동료들과 함께 훈련하고 경기를 하면서 빠르게 적응해 나가겠다고 전했다. 또한 양민혁은 자신의 축구 스타일과 토트넘에서의 역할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그는 내가 가장 강점을 가진 부분은 수비와 공중볼 경합이다. 토트넘에서도 이러한 강점을 잘 살리고 팀의 전술에 맞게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고 말했다. 양민혁은 토트넘 팬들에게도 메시지를 전했다. 토트넘 팬들께서 저를 많이 응원해주시고 기대해주시는 것 같아 매우 감사하다며 토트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했다. 마지막으로 양민혁은 한국에서의 마지막 시즌을 소중히 여기며 강원FC와 함께하는 마지막 순간들을 간직하고 싶다고 말했다. 강원FC와 함께하는 마지막 시즌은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다. 이 팀과 함께 행복한 마무리를 짓고 토트넘에 합류하기 전까지 모든 경기에서 최선을 다할 것이다고 강조하며 인터뷰를 마쳤다.